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책과강연 워크숍이 있는 남양주로 향했습니다. 어, 날씨도 좋았고 장소도 매우 좋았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게 되면 보이는, 한시 방향에 보이는 건물이 저희가 묵을 남양주 정약용 펀그라운드라는 곳입니다. 주차장도 넓게 많이 되어 있었고요. 건물 주변으로 세 곳 정도가 운영 중이어서 뭐 백 대 이상도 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었습니다. 먼저 본관 이 층과 삼 층은 숙박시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변에는 이렇게 지나가는 공간에 예술품 그리고 문들이 노랗게 돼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 방은 사 인실입니다. 어, 이 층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사 인실로 꾸며져 있었고, 밖으로는 낙엽도 보이고 있었고요. 어, 아담하지만, 어, 또 심플하고, 심플한 게 아담하단 말이군요. 음, 그리고 뭐 필요한 건 다 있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특히나 이게 준공이 된 지 이 개월밖에 되지 않아서, 어, 새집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모든 물품 자체가 다 새 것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방은 패밀리 룸입니다. 사 인에서 육 인 사이가 들어가서 잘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 무엇보다 널찍하고 깨끗하고, 어, 웬만한 호텔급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음번에는 가족들과 함께 방문을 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네, 옆 공간으로 넘어가면 two bed가 있는데요. 어, 네 명에서 뭐 조금 더 침구류를 추가해서 더 많이 잘 수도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네, 옆방으로 이동을 해보니까 이제 이 인실이 있는데요. 이 인실은 이 층 침대 하나가, 어, 실내에 들어와 있고, 어, 조금은 더 다른 방보다는 아담한 사이즈였지만 이 인이 사용을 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방은 작은데 답답하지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창문으로 개방감이 있는 view가 보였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었던 이 인실이었습니다. 이 층 침대에 대한 로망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사, 어, 한번 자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곳이었습니다. 네, 이 방은 육 인실인데요. 이 층 침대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옆으로, 어, 관물대 형식으로 캐비넷이 들어가 있습니다. 캐비넷이 넓게 길쭉하게 뻗어 있어서 내 짐을 넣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었고요. 뭐 여섯 명이 자기에도 충분히 저는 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view가 되게 좋았고요. 어, 특히나 인상적이었던 것은 콘센트를 멀티탭이죠. 많이 구비를 해 두어서, 어, 편의가 좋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이효리 씨라고 하네요.
네, 다시 복도를 따라서 쭉 이동을 해보겠고요. 이 펀그라운드의 장점 중에 하나는 공간들을 실용성 있게 구석구석마다 활용을 해놨다라는 게 아주 재밌었고요. 어, 지금 보는 이 방은 사 인실입니다. 그리고 계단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독특한 방이었고요. 어, 여기에서도 뭐랄까요? 네 명이서 누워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해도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공간 마찬가지로 개방감이 좋고 앉아서 쉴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어, 좌식 테이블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리 팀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도, 어, 매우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요. 모든 것이 깔끔한 공간이었습니다. 네, 보고 나와서 이제 로비로 향하다 보면 이렇게 테라스로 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십이월은 추워서 밖에서 먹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습니다만 여름이나 가을이나 이럴 때 나와서 같이 커피도 한잔하고, 어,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저렇게 산들이 보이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았어요. 뻥 뚫린 느낌이랄까요? 네, 이 부분도 너무 좋았던 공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음 공간은 메인 로비 아래 내려가면은요, 자그마하게 게임룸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어, 둘이 할 수 있는 게임, 그리고 작은 노래방, 코인 노래방 같은 노래방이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여러 가지 게임을 할 수 있는 가상체육 공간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을 차도 좋고 활을 쏠 수도 있고 뭐 농구공을 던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구비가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은요, 이제 저희가 레크리에이션을 할 공간인데요. 저 내려가다가 왼쪽에 있는 공간이 저희가 레크리에이션을 할 공간입니다. 지나가다가, 어, 문득 지나칠 뻔 했는데 담당자분께서 다시 설명을 해주셔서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었어요. 어, 이게 들어가서 좌우로 나누어져 있고요. 좌측에는 이제 턴테이블 같이 여러 가지 음향시설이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때문에 레크레이션을 진행하시는 강사님들한테는 저렇게 중간에 꼭 그 나이트클럽인가요? 클럽처럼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책과강연 연구생, 비연구생 이 워크샵 때에는 레크레이션 강사님을 모셔서 이곳에서 레크레이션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별도로 또 구비가 되어 있는 댄스 연습실입니다. 어, 이곳은 뭐 저희가 사용을 하진 않을 거지만 이곳에서도 재밌는 게임 같은 거를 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외부로 나가서 컨퍼런스 룸으로 향하는 길인데요. 컨퍼런스 룸으로 향하다 보면 이 왼쪽에 이렇게 동물원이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가서 구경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는 아직 이게 개방을 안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길이 컨퍼런스 룸을 가는 길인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가을 같은 느낌도 났고요. 계단을 올라서 이 컨퍼런스 룸 옥상을 가면 저렇게 북한강이 내려다보면 아주 예쁜 아름다운 조망을 할 수도 있고요. 또 포토존까지 구비가 되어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곳에서 사진을 찍어도 매우 사진이 잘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밑으로 이제 내려가서 삼 층에 위치한 컨퍼런스 룸인데요. 이곳이, 어, 이곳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공간입니다. 어, 삼면이 모두 다 통유리로 개방이 되어 있어서, 어, 컨퍼런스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 어, 밑에는 좀 에메랄드빛 카펫이라 그러나요? 어, 이 색깔도 되게 독특했어요. 독특해서 되게 좀 바다에 와 있는 기분도 들었고, 특히나 이 컨퍼런스 룸 안에 이 테이블 자체가 보면은 드라마에서나 보던 그런 대기업 임원들이 회의할 때 많이 쓰던 이 테이블 형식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한 서른 분 정도가 앉을 수가 있고요. 저희는 요 뒤에다가 이렇게 일 인 테이블을 몇 개를 더 붙여서 모두가 다 앉을 수 있도록 어, 할 거고, 특히 이곳에서 저희가 이제 강연자분을 모셔서 강연을 듣기도 하고 또 책과 강연의 이천이십삼 년 비전을 선포하기도 할 거고요. 컨퍼런스 룸을 나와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어, 휴게 공간이 또 하나 나옵니다. 어, 모티브는 그 신부 대기실 같이 꾸미려고 했다고 하시고요. 어, 마찬가지로 개방감이 너무 좋고 특히나 의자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뵐게요.